아니, 너 어떻게 했냐? 야, 근데 형 좀 많이 먹었어.
되게 많이 먹은 것 같은데요?
아, 진짜?
뭐 먹을 거 있는 것 같은데, 여기 보니까.
그러니까요.
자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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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
형, 이거.
아, 다 까져 있네.
어, 형, 이거, 이거 완전 뜨거운데, 형.
그죠?
너무 뜨거워.
다 까야 돼.
형, 이거 완전 뜨거워. 형, 아, 형, 이거 누가 먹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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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뭐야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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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어, 어, 이, 이 씹었어.
진짜? 형, 인플루언서. 어?
됐죠? 성공이죠?
왜?
에?
아! 형, 인플루언서 괜찮아.
어떻게 이제.
일단 저 친구들이 바짝 쫓아오고 있으니까 빨리빨리 가서 우리가 다음 거를 빨리 성공을 하나를 하자, 오빠.
오케이. 오케이.
뒤에 다 쫓아오니까 빨리 가서!
야, 진짜 멀어. 경치가 좋은데 경치를 즐길 틈이 없네.
우리가 보니까 꼴찌에서 한 두 번째 되겠는데요?
예, 형.
성적이.
거의 꼴찌라고 보시면 돼요.
유루스, 유루스 윌리스인데?
예, 그거랑 이거랑 상관이 없어요.
그, 유루스 윌리스는 언제 나오는 거예요, 그럼?
그거는 형, 매번 나오는 게 아니고, 그건 유임스 본드고요.
물, 물총이 있어요? 아, <laughs> 유형은 뭐예요, 유형?
유혁은 걔는 또, 저기 뭐 춤추고 이럴 때 가끔.
아, 그러니까 본인은 유루스 윌리스고 유임스 본드고 유형이고 나는, 나는 차림표고.
뭐 그런 거죠, 형. 형은 차림표고.
<laughs> 너무 불평하다. 나는 하나 더 멋있는 걸 하나 더.
형도 하나 해줘야지.
차미네이터 이런 거 말고.
<laughs> 아, 형, 그거, 형, 그거 어울리는데.
그런 거 하려고 그랬지. 하려고 그랬지. 에?
차미네이터 어울리는데.
에. 참보? 이런 거 말고.
어, <laughs> 어떻게 알았어요, 형? 참보.
아니, 그런 거 말고, 진짜.
어, 참보 하려고 했는데.
진지하게, 진지하게. 차포맨도 괜찮고.
차포맨. 차포맨. 형, 차포맨. 형은, 형은 약간 슈퍼맨 느낌이 나거든.
차포맨!
<laughs> 차포맨.
아! 도대체 어디 있는 겁니까?
다리 아파요, 이제요! 금방 가요!
네 번째는 왜 이렇게 멀지요? 저기 있다.
어디 있어? 어, 저 있다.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.
이거 뭐야?
자, 이거 뭔지 아시죠?
막대 과자.
막대 과자 삼십 초 동안 일 점 오 센티미터.
<clears throat> 앉아서요?
기회는 한 번뿐인가요? 잠깐만 립글로스 좀 바르고.
아이, 그걸 또 갑자기, 아, 어, 왜 별로. 어, 참, 이상하네.
입술이 건조해서 그래, 지금.
자, 생수 좀, 아, 여기 있네.
삼십 초 안에 여러 번 할 수 있다고요?
예, 오늘 모두 피시는 다 삼십 초 안에.
자.
자, 시.
거꾸로.
아, 내가 쪼꼬야? 자, 한 번에 하자. 한 번에.
한 번에.
<clears throat> 알았어. 해봤으니까. 아, 잠깐만. 해봤는데도 떨리네. 아, 나 미치겠네, 정말. 아, 이게 뭐라고. 아.
야외니까.
그래. 한 방에 딱 끝내자, 이제.
시, 시작.
아이고, 날 좋네, 누나.
아유.
우리는요, 이제 창피하지 않아요, 이런 거.
자, 성공!
예!
보나마나 성공.
우리는요, 이런 거 창피하지 않아요.
안 봐도 되겠네요.
예.
예!
야, 이거는 진짜 저, 저 팀들은 못하겠다.
진짜 저 뒤에 있는 팀들 어떡해?
아, 설마.
어? 설마
아,
일 점 오 퍼센트 이하로 되면 되는 거죠? 형.
아.
제한 시간은 삼십 초. 제가 시작하면
나 마음, 자, 진짜 마음의 준비가 안 됐어요, 나 지금. <laughs> 나 진짜.
아니, 처음이에요?
난
아, 이거 남자랑 이런 게임 처음이에요? 남자랑 이런 거 안 해봤어요?
처음이야, 나 처음, 처음.
그러면 그냥 아, 뭐 얼굴이 왜 빨개져요?
아, 그게 아니라 나 이게 예전에.
그럼 그냥 이거 물고 눈, 눈 감고 그냥 계시면 제가 리드할게요.
아, 나 안 하겠다고. 아, 이건 너무 믿을게.
응.
그러지?
시작.
야! 아, 어디까지 와! 빨리, 빨리.
아니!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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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, 시간.
아, 그렇구나, 그렇지. 뭐야, 콧물이 뭐야, 내 입에 들어온 거 지금.
빨리 해.
실패!
왜?